아니, 돈가스 먹고 싶다더니 이거 먹고 싶었어? 우주야, 아빠도 그 명란마요 한 입만.
아빠 거 먹어.
아빠도 한 입 줄까?
그러고 보니까 난 점심 안 먹어.
아빠 거 어제 먹었어.
우주 어제도 왔었어?
나 다 먹었네.
누구랑? 어, 아빠, 아빠 몰랐네?
나 여기 단골이야.
단골? 야, 우리 아들. 어우, 이름 보소. 누구랑 왔는데 어제?
모네랑 장모님.
장모님? 우주야, 장모님이 뭔지 알아?
응. 아내 어머니?
내가 누구를 낳은 거야? 천재를 낳았네, 천재를 낳았어. 야.
아버님, 샌드위치 한 개만 더 먹고 싶사옵니다.
아, 이게 아직 가만히.
따님, 저도 샌드위치 하나 먹고 싶사옵니다.
한 개만 더 사주세요.
따님. 저 샌드위치 하나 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, 따님?
이쁜 짓. 하! 아, 아빠 심장이.
너무 귀엽다, 근데. 딱 저 나이 때 애기 딱 순수한 애기처럼 생겼지.
너 먹고 싶은 거 두 개 시켜. 나 다 줘.
그럼 돈가스, 우동, 알밥, 냉모밀? 아, 애들 더 올 수도 있잖아.
누가 뭐래? 시켜.
뭐해, 안 들어오고.
잠깐만. 잤어? 왜 목소리가 잠겼지? 감기야? 어? 코 좀 맹맹한데? 조심해. 지금 같은 환절기에 제일 조심해야 돼. 점심은? <laughs> 알았어. 잘 챙겨 먹을게. 끊어.